결국에는 인플레라고 하는 것이 이제 돈이 많이 풀려가지고 돈이 왜 많이 풀렸어요?
네. 네.
경기가 안 좋았으니까 돈을 많이 풀었잖아요.
예, 예, 예,
그럼 이제 회수하기 전까지 그 돈을 어디에 쓸 거잖아요.
예. 예.
그러면 마찬가지예요. 부동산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돈이 정말 많으면 뭐 아무거나 다 사겠지만 어느 정도 제한이 있잖아요, 사람들은.
예. 네. 음.
그러면 내가 어디 살까? 서울에 살까? 예를 들면 뭐 경기도에 살까?
음.
그럼 서울에 사자.
네. 어.
뭐 브랜드 아파트를 살까?
예.
그냥 일반 빌라를 살까? 일단 브랜드 아파트 사자.
예.
그게 다 끝난 다음에 그럼 어떻게 돼요? 값이 다 올랐어. 먼저 서울 강남의 브랜드 아파트 가격이 다 오르고 나면 그다음에 서울 기타의 브랜드 아파트들, 그다음에 서울의 빌라들, 그다음에 뭐 수도권 뭐 이렇게 갈 거잖아요.
네. 예. 네. 음. 아, 그죠, 그죠, 그죠.
그런 것처럼 주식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맨 처음에 소재 가격이 오르는 것은 그게 당연한 이치라서 그렇게 오르는 거고, 그 다음에는 브랜드를 가진 회사, 좀 경쟁력이 있는 회사가 먼저 오르고, 그 다음에는 좀 돈이 없는 사람들도 소비하고 누구나 돈을 좀 이렇게 잘 쓸 수 있는 이 경기 호황기의 정점에 가게 되면 좀 저가 제품들도 잘 팔리고.
예. 네. 네. 인플레 얘기는 많이 들어봤는데, 인플레가 뭐예요?
네.
<laughs> 인플레가 명확하게, 예, 명확하게 인플레라는 게,
와, 이거 모를 수도 있어요. 모를 수도 있어요. 저는. 네, 제가 경제학과가 아닙니다, 여러분.
네네, 예,
일어일문학과인데요. 인플레는 인플레이션의 약자죠.
네,
네, 그 정도를 제가 알고, 이제 물가가 오르는 거를 인플레라고 하고, 물가가 떨어지는 거를 디플레라고 하는데, 아까 피디님한테 잠깐 말씀드렸지만은 물가가 떨어지는 건 거의 있을 수가 없어요.
예, 어, 네, 네, 음, 물가가 떨어지는 건 인플레가 일반적인 상황이다.
네. 네, 계속해서 꾸준히 오르는 건데, 이제 조금 더 빨리 물가가 오르는 시기, 그러니까 경제가 좀 안 좋았다가 호황기로 가는 초입기에 물가가 상대적으로 빨리 오르는 것처럼 느껴지고, 실제로 뭐 바닥부터 하면 빨리 오르는 거니까 그런 시기를 이제 인플레라고 하고요.
네, 네, 음, 네, 네, 음,
우리나라 경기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좀 안 좋았다가 코로나 때문에 회복할 시기를 좀 놓쳤죠.
네,
1년 반 정도.
네,
그러면서 작년 말 정도에 저점을 찍고 이제 경기가 좋아지고 있는 초입이라서 인플레가 발생하고 있는 상황이죠.
어, 네. 아니, 그러니까 항상 있었던 건데 왜 최근에 사람들이 관심도가 이렇게 높아졌을까요?
네. 제 생각에는 전반적인 것은 부동산 가격이 많이 올랐기 때문인 것 같아요.
음. 아, 아무래도
네. 근데 그거는 뭐 인플레라기보다도 그게 왜 저평가된 게 해소가 된 건지 더 많이 올랐는지 저는 부동산 전문가는 아니지만, 어쨌든 최근에 이제 주거용 아파트 가격이 상당히 급격히 올랐기 때문에 나는 부동산 안 갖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되게 소외감을 느낄 수밖에 없는, 그게 되게 크게 느껴지실 거고, 주식적인 측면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경기가 이제 안 좋았다가 좋아지는 초입기에 보면 사람들이 인플레이션 관련주들에 대해서 좀 외면하게 돼요.
네, 음, 네네네, 음, 엄청 올랐죠. 네, 음, 네, 음,
초반에는. 왜 외면하게 되냐면 경기가 좋아지기 전에 안 좋아져야 그 다음 좋아지는 게 올 거 아니에요.
네, 네네,
그럼 안 좋아질 시기에는 어떤 주식이 우세하냐라고 하면 경기가 안 좋아도 괜찮은 주식, 이른바 경기 방어주들.
네, 음, 네,
그래서 뭐 필수 소비재라든지 음식료라든지 이런 것들, 뭐 작년 같은 경우는 이제 코로나였기 때문에 인터넷, 게임, 뭐 컨텐츠 이런 것들이 좋았잖아요.
음, 네. 네. 네.
이거는 전반적인 산업 경기와는 관련이 없어요.
음.
그러니까 그래도 내가 투자를 좀 해야 되겠는데 불황기라도 그럴 때는 그런 쪽에 돈이 들어가 있었던 건데 까먹어요, 사람들이.
네. 음.
경기가 순환한다는 사실을.
예.
근데 그러고 나서 경기가 언젠가 또 순환을 해서 올해 초처럼 경기가 좋아지기 시작을 하면 실제로는 기업이 뭔가 구매를 하고 그 제품을 만들 수 있는 원재료를 축적해 놓고 이런 시기가 발생하거든요.
예, 예. 네. 네.
그런 시기가 오면은 이른바 뭐 철강이라든지 화학 이런 주식들이 상당히 돈을 많이 벌게 됩니다.
음. 네.
그러고 나면 맞아, 저런 것도 있었지.
음.
경기가 좋아질 시점에는 저런 주식이 잘 올랐지 라면서 그런 주식으로 다시 이제 자금의 매기가 흘러갑니다.
네. 음.
그게 올 초였습니다.
아, 그러니까 뭐라고요?
경기가 안 좋을 때 까먹었던, 하지만 실제로 산업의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산업재, 그리고 가격의 인상, 그 소재 자체의 가격이 인상되는 그 분야로 사람들이 이제 생각이 깨어나게 되면서 경기가 좋아질 때는 이런 주식이었지라고 돈이 그쪽으로 가는 것이 이제 인플레, 주식시장에서의 인플레인데, 그게 이제 올 초에 발생을 하다 보니까 기억하시겠지만은 올 초, 작년 말 올 초 해가지고 많이 올랐던 것이 몇 년간 상당히 관심 없었던 건설, 철강, 화사, 화학, 조선, 해운 뭐 이런 거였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예. 까먹었던. 네. 네네네. 네. 예. 음. 네. 음. 네. 네네네. 예. 네. 음. 맞아요. 뭐 철 뭐 이런 거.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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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것들이 많이 오르다 보니까 이제 부동산 가격과 함께 아, 와, 인플레에 주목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게 되신 것 같아요.
네. 음. 음. 아, 그러면 지금 인플레이션 관련주라는 거는 그런 얘기했던 그런 건가요?
그렇죠. 이미 지금 많이 올라 있는, 그리고 상반기에 올랐던.
예. 아, 인플레이션 관련주 다 올랐구나.
그런데 그게 이제 무조건 다 올랐다 라고 얘기하기에는 조금 한 번 남은 것들이 좀 남아 있는 거죠.
네. 네. 남았다.
네.
아직 한 발 남았다.
네.
<laughs> 아직 한 발 남으면 뭐 어떤 게 남아있나요?
요거는 너무 케케묵은 얘기이기도 한데, 먼저는 그 회사가 브랜드 가치가 있는지 없는지가 중요합니다.
네네. 브랜드.
네.
네.
브랜드 가치가 있으면 무엇을 할 수 있냐, 또는 어떤 것은 브랜드 가치가 있고 어떤 것은 브랜드 가치가 없냐를 결정할 때 하나의 요소는 가격 전가력, 가격을 올릴 수 있느냐.
네. 네네. 음. 음. 네.
근데 전가력이라고 했잖아요.
네.
전가는 어느 것을 한쪽으로 옮겨주는 역할이잖아요.
예, 예.
그게 뭐냐 하면 어떤 브랜드 가치를 가진 회사가 내가 제품을 만들게 되는데 그 제품에 들어가는 원재료가 있을 거잖아요.
가격 전가력. 네. 예, 예.
그게 만약에 뭐 핸드폰이다.
음.
그럼 플라스틱 가격 올랐을 거죠.
네.
그러니까 화학 주식들 올랐잖아요.
예.
그러고 나면 브랜드 가치가 없는 회사는 핸드폰 가격을 못 올리니까 고통받겠죠.
예. 예.
플라스틱 가격이 이미 올라 있으니까.
아.
예, 내 물건 값을 올릴 수 있냐?
네. 내가 원재료가 올라왔는데 아, 나는 관계없어.
소비자한테. 네.
소비자 네가 알아서 해. 라고 전가할 수 있냐.
예, 예. 네.
그래서 브랜드 가치가 높은 애플이라고 예를 들면 애플은 원재료 가격 오르는 거 신경 안 씁니다.
음.
별로.
예.
왜냐면 그 제품 가격 올려도 충성도 있는 고객분들이 사주니까요.
예. 예, 예.
그게 이제 브랜드 가치고 그게 가격 전가력이거든요.
아.
그런 회사들. 그런데 약간 명분이 너무 없으면 내 원재 아니요.
LG. <laughs> 아니야.
<laughs> LG는 이제 핸드폰이 없고
LG는 해도 접었죠. 예, 예.
명분이 없으면 못 올리는데 그게 무슨 얘기냐면 내가 음식점을 장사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네. 네. 네, 네.
근데 음식점이 이제 해장국을 팔고 있어요.
해장국.
해장국을 7,000원 하고 있는데 내가 브랜드 가치가 있는 회사야.
네. 네.
우리 해장국 뼈다귀 해장국 상당히 유명해.
예.
그래서 10,000원을 올리면 돈을 많이 벌 것 같다고 생각을 했어요, 사장님이.
그죠? 예, 예.
근데 가만히 있는데 7,000원을 10,000원으로 올리는 경우는 별로 없어요.
네. 어.
보통 어떻게 얘기하죠?
음. 뭐, 원가.
메뉴판에다 이제 붙여놓죠.
예.
아, 뭐 원재료가 뭐 콩나물이 너무 많이 올라서 어쩔 수 없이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하여 뭐 이렇게 이제 설명한단 말이죠.
예, 예. 네네네. 네네. 그죠, 그죠. 예, 예.
그게 약간 명분이 있어야 돼요.
네.
왜냐하면 브랜드 가치가 좋다라고 했지 100% 완벽한 기억은 없기 때문에 소비자들한테 약간 눈속임으로 뭔가 이제 명분이 있어야 되거든요.
음. 예, 예.
그러니까 내가 뭔가를 만드는데 그 원재료가 오른 회사들 중에서 브랜드 가치가 있는 회사들은 지금이에요.
음. 네. 예.
지금 가격을 올리기 시작하고 있어요.
어. 아.
특히나 여러분들이 주변에서 많이 보는 음식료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뭐 라면도 가격 많이 올렸다고 얘기 들었고요.
네. 예, 예.
그다음에 햇반 이런 것도 가격 올리고 있고요.
음.
음료수, 술 이런 거 가격이 올라가고 있거든요.
네. 어.
그런 시기에 이제 수혜가 두 번째 수혜가 오는 겁니다.
네.
경기 상승의 수혜가 올릴 수 있는.
이걸 올릴 수 있는 회사들.
네. 근데 내가 아무런 그런 것도 없는데, 예를 들면은, 옛날, 지금 있는지 모르겠는데, 815 콜라라고 해볼게요.
네. 예. 있었죠.
815 콜라가 지금 없다라면, 별로 이렇게 코카콜라라든지 이런 거 펩시콜라에 비해서 브랜드 가치가 떨어지잖아요.
네. 네. 네.
근데 펩시콜라, 코카콜라는 가만히 있는데, 아, 저희 설탕 가격이 올렸으니까 815 콜라 가격 올릴게요 라고 하면 소비자들이, 아씨, 그럴 바에는 내가 코카콜라 먹지 이렇게 바뀔 거잖아요.
음. 네. 예. 예, 예.
그러니까 원재료가 올랐다고 해서 모든 그 회사들이 돈을 버는 게 아니라 그것을 여러분들한테, 구매자한테 전가할 수 있는 그런 회사들은 다시 한번 이 두 번째 기회가 오기 시작하는 시기입니다.
음. 네. 아. 그러니까 이게 인플레이션 된다고 다 가격을 올릴 수 있는 게 아니라 이거를 원자재 가격 올렸는데 이것 좀 올릴게요.
못 올리죠. 네.
이렇게 했을 때 아, 어쩔 수 없죠. 이렇게 할 수 있는 회사.
그렇죠. 그렇죠.
이게 브랜드라는 거죠.
네.
가격을 올려도.
네.
아, 815 제로콜라 가성비로 쿠팡에서 불티나게 팔려요, 지금.
아, 그래요? 아, 있군요.
예, 예, 예.
<laughs> 네. 아,
아, 요즘에 아, 엔비디아 맞네. 엔비디아 그래픽카드 가격 오른다고 내가 그래픽카드 엔비디아 말고 다른 거 쓸 수가 없잖아요.
네. 그렇죠.
그 저 brand value가 있는 거죠, 저런 거.
그렇죠.
예.
엔비디아도 있는 거고.
예.
근데 엔비디아는 이제 원재료 가격이 오르진 않았을 거예요. 아마 원재료가 원래 적게 들어가는 거니까.
엔비디아? 예. 아, 엔비디아.
네.
애플.
그렇죠. 애플도 마찬가지일 거고요. 뭐 자동차 회사들도 뭐 좋은 회사 중에 뭐 포르쉐, 페라리 이런 회사들은 지금 철강 가격이 올라서 현대제철, 포스코 주가, 최근 알루미늄 이런 회사들 많이 올랐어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러면 이 철판 가격이 많이 들어갈 거잖아요, 원재료에.
네, 네.
그럼 나 가격 올릴게 라고 할 수 있는 거고, 또는 알루미늄이면 뭐 삼성전자, LG전자가 뭐 비스포크, 오브제, 뭐 냉장고 만들고 있는데, 아, 저희 철판 가격이랑 알루미늄이 올라가지고 좀 비싸게 할게요 라고 해서 신혼부부분들이 아, 그러면 제가 좀 이렇게 뭐 양문형 말고 단문형 냉장고로 결혼할게요 이러면 별로 없단 말이에요.
어. 네. 네. 음. 네. 아. 예. 예, 예.
그런 것들이 이제 돈을 버는 시기가 오는 거죠.
아.
이 얘기는 뭐냐면 다 돈 버는 시기예요, 이제.
네. 아.
어차피 브랜드 가치 없는 회사들은 잘 투자 안 하실 거고요.
네. 네.
여러분들께서 좀 아는 회사 투자한다면 브랜드가 좀 있는 거고, 지금은 그러니까 경기가 좋아지고 있는 국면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주식시장이 많은 회사들이 돈 벌 수 있는 그런 시기로 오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음. 네. 음. 그럼 이럴 때 싸다고 해서 브랜드가 value가 없는 회사 잘못 사면은 문제가 되겠네요.
네. 그런 회사는 아마 계속해서 수익성이 안 좋아지겠죠.
어.
철판 가격이 이미 올라 있는데 내가 냉장고 가격을 못 올린다라고 하면은 같은 가격에 팔아도 남는 게 좀 적으니까 회복하기가 어렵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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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가 정책을 하고 있는 회사들 같은 경우 브랜드가 없이 그 약간 좀 어려워지겠네요.
네. 네. 약간 어렵죠. 그런 회사들은 지금은.
노브랜드?
근데 그런 것들은 이제 좀 아예 다른 쪽으로 봐야 될 것 같긴 해요.
네네네.
전반적으로 이제 가성비, 가심비라는 그런 큰 트렌드 안에서 판매량의 점유율을 늘릴 수는 있으니까 뭐 제가 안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지금 이제 인플레이션과 가격 전가력 이 두 키워드로만 봤을 때는 좀 저가라든지 이런 가격만 가지고 하시는 그런 회사들보다는 브랜드 가치를 가진 회사들이 좀 더 돈을 쉽게 버는.
어. 네네. 네네. 어. 네. 어. 네. 네. 어. 브랜드의 시대.
네.
인플레이션의 시대는 브랜드의 시대다.
그렇습니다.
어.
뭐 명품 마찬가지죠.
예.
네.
샤오미는 좀 어려워지겠네.
그렇죠.
샤오미는 거기는 창피할까봐 자기 여기에
스티커로 가리나요?
로고를 안 내고 한대요. 로고가 없는 노트북을 화웨이였나 샤오미였나 하여튼 예, 로고를 안 낸다고.
그렇죠. 그러면 안 좋죠.
그래서 로고를 왜 안 내나요?
네, 네.
그러니까 그 대표가 자기들 로고가 있으면 더 안 팔린다. <laughs> 아니, 저 이거 어디 봤어요.
맞아요.
예, 예.
그러니까
저 이거 하니까 이거 brand value 있고 괜찮은 거 생각났어요. 그 롯데, 칠성. 그 저희 집에서 요즘에 엄청 사 먹는 게 뭐요?
저 뭔지 알 것 같아요. 제로 사이다.
어?
맞죠?
예.
그게 요새 대박 났어요.
어떻게 아세요? 제로 사이다. 와, 내가 먹고 있는 거 어떻게 알았지?
<laughs> 아니요. 피디님이 먹고 있는 게 아니고, 피디님께서 이제 칠성을 얘기하셨는데, 칠성 중에 최근에 대박 난 게 몇 개 있어요.
예. 예.
몇 개 있는데 원래 술 안 드시잖아요.
아. 예.
술 안 드시고 이제 남은 거는 이제 음료수인데, 음료수 중에서 요새 이슈가 되는 것이 제로사이다고.
예. 음. 아. 셜록 홈즈인 줄 알았네. 셜록 홈즈인 줄 알았어.
그래서 이 셜록 홈즈 설명해 줄 때가 더 멋있잖아요.
예, 예. <laughs> 아, 저 왜냐면 제로 콜라를 많이 먹기에는 더워서 많이 먹는데 이게 카페인이 들었잖아요.
아, 콜라에는 카페인 들고 사이다는 안 들었어요?
예, 사이다는 카페인 안 들었죠.
아, 몰랐어요.
그래서 맛은 거의 또이또이거든요.
맛은 똑같죠. 예, 예.
예, 그래서 그냥 그걸로 사이다 먹으니까 그냥 저거 먹기에는, 그냥 트레비 먹기에는 약간 좀, 그 트레비도 칠성 거죠.
네. 아쉽고 트레비 칠성 거죠.
아, 그러니까. 칠성이요. 예.
네, 저희 회사 친구들이 일단 제로 사이다를 되게 많이 먹습니다.
예. 아, 제로 사이다 너무 맛있어요.
되게 많이 먹고, 왜냐면 그 친구들이 저희 매니저가 3명이 지금 바디 프로필을 준비하고 있거든요.
예. 예.
저 빼고.
아하. 바디 프로필. 이것도 메가트렌드네.
네. 엄청 메가트렌드인데 이걸 먹고는 싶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근데 제로 사이다가 딱 나온 거예요.
네.
그래서 엄청 먹더라고요. 그래서 안 그래도 오늘 아침에 제로 사이다에 대한 얘기를 하고 좀 기사를 찾아보다 왔어요.
아. 네. 네.
근데 딱 말씀하셔가지고 오, 답지 않게 트렌디하시다.
아. 예. 답지 않게라뇨. 답지 않게라뇨.
<laughs> 네. 원래 이렇게 유튜버인데 이렇게 약간 컨셉을 잘 잡으셔가지고 아재 감성으로.
아, 네. 예, 약간 아재 느낌.
네.
저 처음에 유튜브 시작할 때 채널명이 아제트였어요.
네.
예, 예.
진짜요?
아재들의 아제트.
아제트는 가제트?
아제트. 아재들의 아지트 해가지고 아제트라고 해요.
아, 그때는 근데 아재가 아니셨잖아요.
아, 그때도 아재였죠. 처음에 할 때도.
10년 전 정도 되면
유튜브 처음 할 때 10년 전에 하지는 않았고, 예.
아니에요? <laughs>
한 3년, 4년?
5년,
아니구나. 한 5년 정도 전에. 예, 예.
5년, 30대 초반에.
예. 약아재. 그쵸. 빛나는 오늘의 나야님께서 약간 아재.
아니, 이제 지금은 아재죠.
그쵸. 아, 그쵸.
지금은. 네.
지금은 한참 아재죠.
지금 이제 30대 후반이기 때문에 네, 네.
그냥.
말이 안 통합니다.
알겠습니다. 브랜드 가치가 있는 회사들은 점점 더 돈을 벌겠다.
네.
가격 전가력이 있는 회사들.
네.
가격, 그런 brand value가 없이 그냥 중간재를 생산하는 회사들은 인플레이션에 굉장히 피해를 보겠네요.
아, 중간재요.
예.
그러니까 중간재가 이제 원재료 말고 중간 단계에 있다는 거.
네. 예를 들어서 이 마이크에 이 쇠를 공급하는 회사.
쇠를 공급하는 회사는 돈을 벌죠.
예. 아, 그래요?
왜냐면 쇠값이 올랐으니까.
아, 네.
걔네들은 이런 식으로 계산이 돼요. 쇠 하나 한 톤에 뭐 10,000원이었는데 그게 11,000원이 되면 어차피 내가 10% 먹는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예. 네. 네. 네.
유통 마진으로.
네네네. 네네.
그러면 1,000원 벌다가 1,100원을 벌게 되기 때문에 이 소재를 만드는 회사는 이제 가격이 올라가기 시작해요.
네. 음.
근데 이걸 예를 들면 철을 만들고 누군가가 OEM을 하고 그다음에 브랜드 가진 회사가 실제로 판매를 한다고 하면 중간에 낀 OEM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안 좋죠.
네. 네. OEM 회사? 아, 원자재 가격이 네.
원재는 올렸는데 그 위에 이제 원청 업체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럼 나는 니네 가격은 못 올려줘.
네.
아, 싫으면 말고.
아하.
이렇게 되면 이제 좀 울며 겨자 먹기가 되는 거고, 그런 지금 처음에 인플레 초기, 그러니까 경기 순환의 첫 단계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철강, 화학 뭐 이런 1차 산업 소재들이 많이 오르고요.
네. 네. 음. 네. 네, 네, 네.
그 중간 단계가 이제 말씀드린 브랜드를 가진 좋은 회사들이 오르고, 그 다음에 개나 소나 다 오르는 게 이제 후반 장세.
음. 네. 아.
네. 그때는 이제 OEM도 오르고 뭐 브랜드 가치 없어도 오르고, 근데 나중인데 지금은 사실 순서상으로 봤을 때는 브랜드 가치를 가진 회사들이 실제 이익을 많이 낼 수 있는 국면이 한 1년 정도는 지속되지 않을까 그렇게 봐요.
네. 네. 아. 네. 아니, 인플레이션이 brand value랑 관계가 있을 줄은 진짜 몰랐어요.
네. 근데 뭐 그런 거죠.
와.
이 결국에는 인플레라고 하는 것이 이제 돈이 많이 풀려가지고 돈이 왜 많이 풀렸어요?
네. 네.
경기가 안 좋았으니까 돈을 많이 풀었잖아요.
예, 예, 예,
그럼 이제 회수하기 전까지 그 돈을 어디에 쓸 거잖아요.
예. 예.
그러면 마찬가지예요. 부동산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돈이 정말 많으면 뭐 아무거나 다 사겠지만 어느 정도 제한이 있잖아요, 사람들은.
예. 네. 음.
그러면 내가 어디 살까? 서울에 살까? 예를 들면 뭐 경기도에 살까?
음.
그럼 서울에 사자.
네. 어.
뭐 브랜드 아파트를 살까?
예.
그냥 일반 빌라를 살까? 일단 브랜드 아파트 사자.
예.
그게 다 끝난 다음에 그럼 어떻게 돼요? 값이 다 올랐어. 먼저 서울 강남의 브랜드 아파트 가격이 다 오르고 나면, 그다음에 서울 기타의 브랜드 아파트들, 그다음에 서울의 빌라들, 그다음에 뭐 수도권 뭐 이렇게 갈 거잖아요.
네. 예. 네. 음. 아, 그죠, 그죠, 그죠.
그런 것처럼 주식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맨 처음에 소재 가격이 오르는 것은 그게 당연한 이치라서 그렇게 오르는 거고, 그 다음에는 브랜드를 가진 회사, 좀 경쟁력이 있는 회사가 먼저 오르고, 그 다음에는 좀 돈이 없는 사람들도 소비하고 누구나 돈을 좀 이렇게 잘 쓸 수 있는 이 경기 호황기의 정점에 가게 되면 좀 저가 제품들도 잘 팔리고 그렇게 되는 거죠.
예. 네. 네.